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제 영상에 잘못된 점이 있어서 다시 수정해서 올립니다. 제가 전에 배터리 차단기, 화물차에는 왜 없을까요? 차단기를 설치했거든요. 그런데 그 영상에 제가 그 전 영상을 보고서 설치를 했거든요. 보통 다 마이너스에 설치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설치하려고 했는데 마이너스에 설치가 너무 어렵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선을 다 잘라야 되고 또 수정을 해야 돼서 좀 편하게 플러스에 설치를 했거든요. 그런데 그 댓글이 엄청 달렸어요. 플러스 설치하는 바보가 어디 있어요? 플러스를 설치하는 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laughs> 댓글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자세히 또 유튜브 들어가서 영상을 자세히 봤거든요. 플러스에 설치하면 왜 안 되는지, 배터리 교환하는 방법. 그 나와 보면은 먼저 플러스는 나중에 띄는 거거든. 예를 들어서 배터리를 교환한다. 그러면 마이너스를 먼저 분리하고 플러스를 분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설치를 할 때는 플러스를 연결하고 마이너스를 막판에 붙이는 거예요. 그 왜 그러냐면 이제 불꽃이 튀는 정도가 플러스는 불꽃이 많이 튀어요. 그러다 보니까 ECU라든가 전자장치 뭐 어디가 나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걸 딱 듣는 순간에 막 감 오지 않나요? 모든 분들이, 저도 유튜브를 보고서 설치를 한 거거든요. 근데 유튜브에서는 확실하게 이런 얘기는 잘 안 하더라고요. 보통 그냥 플러스 말고 마이너스 설치한다고만 얘기했지 원인은 뭐 때문에 그렇게 된다고는 얘기는 없었어요. 그냥 대부분 마이너스에 다 설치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원인이 <laughs> 뭐냐면은 제가 이렇게 플러스를 뗐다 붙였다 해봤거든요. 불꽃이 탁탁 튀어요. 마이너스가 연결된 상태에서 플러스를 붙였다 놨다 하면 탁탁 튀는데 마이너스는 조금 튀더라고. 조금 튀긴 튀어요, 이것도. 그래서 이 튀는 점도 완벽하게 없애려면은 그 방법이 있거든. 완벽하게 없애려면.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는 그렇게 그 정도 튀었을 때는 뭐 전자기기 장치가 안 망가진다. 그 대신 10,000대 중에 한 대가 나갈 수가 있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10,000대 중에 한 대를 나갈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일반인들이 기계장치 없이, 원래 공업사에는 기계장치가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일반인들이 집에서 배터리를 갈을 때 그거 10,000대 중에 한 대가 나갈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차단하려면 예를 들어서 12V다. 그럼 12V 전기를 다른 제품의 배터리를 갖다가 12V 연결하고 저걸 푸는 거예요. 방법을 간단하게 가르쳐 드리면 원리 자체를 보면은 요번에 제가 수정을 했어요. 이쪽은 이렇게 풀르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 풀르게 돼 있어서 요걸 풀러서 그냥 바로 연결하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여기다 연결했었거든요, 전에. 근데 이쪽은 그 연결 풀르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통세미로 요걸 지금 설치한 거거든요. 요거는 이제 500A짜리, 전에는 300A짜리 딱딱딱딱 거리는 거 그거였었는데, 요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위에 한번 볼까? 이게 배터리 요 위에를, 이게 지금 제가 이거 덤프를 들어야 되는데 또 시동 걸기 불편하니까 지금 위에 보이실 거예요. 여기 보이면은 이 선이, 본선이 요로 오고, 그 다음에 여기 배터리에다 요걸 연결한 거예요. 연결하고 요거를 띄다 붙였다 할 수 있게. 이렇게 보시면은 요거 요렇게 띄워 볼게요. 요렇게 되면 완전 차단되는 거예요. 이렇게 완전 차단되고, 여기가 예전에 도난스라 그러죠. 도난스. 그 기억나시나? 두꺼비지 도난스 그 원리예요. 그래서 요게 500A 전류가 흐를 수 있는 500A가 흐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배터리는 아무래도 200에서 300만 되면 되거든요. 그 전류의 양 속도가, 양이. 그래서 이 두께가 요 접착면하고 이거 괜찮더라고. 근데 요거 10,000원대예요. 10,000원대. 가격대는 10,000원대. 그래서 전에 똑딱이 있던 거를 집에 띄놓고 왔는데, 그 똑딱이는 이제 나중에 다른 데 쓰면 되거든요. 그거는 20,000원대. 이거 10,000원대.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이거 추천드려요. 이거 대박이에요. 이거는 그냥 선 연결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여기다 꽂고 그냥 꽂으면 끝이에요. 뭐 다른 기계 연결할 게 없어. 근데 전에 똑딱이 같은 경우는 연결선 하나가 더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건 <laughs> 차단기 최고의 아이템이 아닐까. 그리고 되게 편하잖아. 그냥 이렇게 띄워놓으면 돼요. 띄워놨다가 연결할 거면 그냥 연결하면 돼요. 이렇게. 약간씩 불꽃이 약간 튀는 게 약간 느껴져요. 근데 요거를 없애려면은, 요거 튀는 걸 없애려면은 이제 배터리, 이제 예를 들어서 배터리를 교환한다. 그러면 이 전기를 여기 말고 여기 전기를 24V를 여다 마이너스 연결하고 플러스는 요 위에다 연결하고 배터리 분리하면 돼요. 그러면 전기 스파크가 전혀 없더라고요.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반인들은 그냥 마이너스 분리하고 플러스 분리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반대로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이걸 먼저 분리하고 플러스를 먼저 분리하고 마이너스 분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거 분리할 때 불꽃 튀거든요. 그리고 이거 연결된 상태에서 이거를 연결한다. 그럼 불꽃 좀 이거 이쪽보다 세요. 그러다 보니까 마이너스 먼저 띄고 플러스를 띈다. 이렇게 교환 방법이 이렇고, 그 다음에 이거 차단기도 이쪽에 있으면 이쪽 차단 켰다 껐다 켰다 할 때 불꽃이 많이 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슈라든가 예를 전기기기 장치가 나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마이너스에다 연결하면 된다. 그리고 플러스는 뭔지 모르게 플러스는 다 이렇게 숨겨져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다 여기도 숨겨져 있고 숨겨져 있고, 그러니까 이 자체적으로 차는 전체적으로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거는 노출돼 있어요. 이거 다도 괜찮아요. 여기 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차 전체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 플러스는 닿는 순간 불꽃이 팍팍 튄다. 그래서 안전하게 장치를 마이너스에다 하는 게 정답이다. 그리고 100% 여다 설치하는 사람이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거기도 댓글 보니까 거기다 설치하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멋모르고 저도 이렇게 멋모르고 이렇게 설치를 좀 편하자고 했더만 그게 아니라고 <laughs> 댓글이 많이 달려서 다시 수정 영상, 저 제품 그리고 2만원짜리보다 <laughs> 만원짜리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일을 뭐 매일 나가는 게 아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6더블 탈 때도 있고 3더블 탈 때도 있고 이거를 5돈차를 탈 때도 있는데 거의 일주일 내내 놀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겨울철에는 일주일 동안 세워놨잖아요. 그러면 모든 전기장치를 꺼야 되는데 끄는 게 없어. 이건 옛날 구형이라서 그러나 요즘 신형이 있겠죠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저거를 다 설치하더라고요. 대부분 장비하시는 분들이 다 설치하더라고요. 그런데 설치 비용이 보통 10만원에서 15만원, 20만원 이렇게 공업사에서 설치를 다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본인이 설치하기 귀찮으신 분들은 그냥 그래 공업사 가서 15만원 주고 20만원 주고 설치하시면 돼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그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만원짜리 저거 하나, 저거 설치하는데 딱 1분도 안 걸려요. 솔직히 농담이 아니다. 1분도 안 걸려요. <laughs> 1분에 본인의 그 설치하면서 한번 봐봐요. 유튜브에 보면 다 나와 있거든요. 그걸 보고 설치하잖아요. 바로 저 10mm하고 12mm 두 가지만 딱 있으면 딱딱딱딱 1분 안에 설치가 가능해요. 그래서 본인이 직접 설치하고 또 성취감을 또 느껴봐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오늘의 팩트 결론은 절대적으로 플러스에 설치하지 마라. 플러스 설치하면 불꽃 튀는 게 세서 전자기기가 망가질 수 있다. 마이너스에 설치하는 게 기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요즘에 저도 전문가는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은 초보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올렸는데, 요번에는 잘못된 제가 정보를 올렸네요. 그 영상에도 이렇게 설치하는 방법은 있기 때문에 거기 댓글이라든가 제가 정보란에 플러스는 안 된다, 마이너스 설치하라 이렇게 올려놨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 영상으로 모든 분들한테 저 만원짜리 하나로 20만원의 가치가 있다. 제가 봤을 때는 저 만원짜리 하나가 차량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50만원, 100만원 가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한겨울에 일이 이렇게 배터리 방전돼가 일 못 갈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출장을 부르게 되면은 저런 요 큰 차는 아무래도 출장비하고 어영부영 하면은 <laughs> 거의 한 10만원, 20만원 돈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일 못한 것까지 계산한다 그러면은 저의 가치는 50만원 이상, 만원짜리 하나가 50만원 이상 가치 되니까 다 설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요즘에 승용차도 이렇게 설치하는 게 승용차 설치하는 것도 5,000원짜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승용차도 많이 세워 놓으시는 분들은 저거 간단하게 저런 식으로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